여기서 지름길 타자. 부스터 있으니까. 아! 아, 칠 등! 아! 그만 공격하세요! 아저씨들! 안녕! 챔챔티비의 채민이에요. 오늘은 카트라이더를 할 건데요. 제가 그냥 평화롭게 카트라이더를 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업데이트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설마 새로운 요번에 아이스맵 레키랑 뭐 황금기사 출시되잖아요. 전 너무 두근두근 떨고 있었는데 딱 들어간 순간 어어 챔피언스 모드만 출시된 거예요. 그리고 또 뭐 자잘한 것들, 더 디테일한 것들도 조금 더 업데이트가 되고, 또 이제 아이스 모드는 조금 이따가 한 일주일 그 정도 있다가 업데이트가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오늘은 챔피언스 모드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네, 제가 이렇게 들어왔는데요. 위에 챔피언스 리그. 제가 이거 몇 번 해봤는데 뭐 이상한 게 많더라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챔피언스 모드 이렇게 써있는데, 이게 약간 설명을 해주자면 필살기가 있는 아이템전 모드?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. 여기서 보시면 필살기 변경을 누르고 이렇게 필살기가 몇 개 있어요. 이건 사, 사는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에띠의 커다란 자석추를 한번 사볼게요. 이십 개를 사갖고 한번 요거를 장, 자석 한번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 랭킹전 챌린저 달성했어요. 오, 제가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시작, 어, 달성했습니다. 어, 말하는 순간 지금 매칭이 되고 있거든요. 전 지금 필살기가 배지에 무서, 무거운 자석추거든요. 아파키 왕. 얘 필살기가 두 번밖에 못 써요. 한, 한 경기에다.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면 에이아이랑 하는 건데 에이아이가 진짜 잘해요. 우리 위에 보시면 필살기 버튼이 있죠. 그걸 누르는 거예요. 한번 눌러볼게요. 오! 막 뭐가 생겨서 막 위로 올라가네요. 필살기 쓰니까 다른 팀원들이. 오! 아, 뭐야 뭐야. 오케이, 방어 나이스. 지금 같은 팀이 방어를 해준 거예요. 약간 천사 같은 거 쓴 거거든요. 오케이. 지금 저희 팀 순위 너무 좋고요. 오케이, 미사일은 좀 날려줄게요. 지금 이 순위가 좀 앞에 있으니까. 안 돼! 우와! 안 돼! 오케이, 천사 나이스. 아, 천사 왜! 아, 칠 등, 아! 그만 공격하세요, 아저씨들. 아, 팔 위 됐어, 이 등에서.
오케이. 뭐야, 뭐 많이 공격 오는데 막 필살기들이 막 공격이 많이 와요. 오케이, 부스터 왕. 괜찮아. 지금 우리 팀 승리가 너무 안 좋은데 여기서 아 진짜 아 그만 좀 쏘세요. 아 우리 저 지겠다. 음, 이거 지나? 지나 우리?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지나. 오, 이겼다. Yes. 제가 꼴 제가 칠 등 했지만 어, 버스 타가지고 바로 이겨버리는 클래스죠. 이제 이 단계는 또 다른 팀이랑 만나는 거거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바퀴 방 들어주고 드리프트 착. 여기서 아이템을 바로 써주면 아, 타이밍을 못 맞췄어. 우주선 날리고 그냥 아, 구름 때문에 아이, 팔 등 됐잖아. 필살기 써주자. 오케이. 오, 뭐야, 나 왜 이렇게 작아졌어? 뭐야, 여러분들 너무 작아졌는데? 어, 다시 커졌다. 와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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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방금 보셨어요? 막 로보트가 나와서 막 저 작게 만들었는데요? 아, 이게 지금 아이템전은 진짜 운이 따라야 되는 것 같아요. 아이템 운이. 지금 저희 이거 질 것 같거든요. 이대로만 가면. 오케이. 그래서 오케이, 이겼다! 오! 일 삼으로 이겼네 우리. 나이스! 두 번째 판도 깔끔하게 승리. 오케이. <gasps> 결승전. 한 번에 갔어 나. 대박. 결승. 도감 용에게 나왔습니다. 용! 가자. 먹어주고 필살기 써주고. 오케이, 비키세요. 어, 뭐야? 어? 아, 뭐야? 이때 그러면 필살기 한번 써주고. 돌팔이 나가신다. 이야! 안 돼! 안 돼!
괜찮아. 이대로 가면 우리 이기는데. 아, 자석 괜히 썼다. 나 그냥 발사기만 연발하고 있다가, 아, 그만. 아! 뭐야. 왜 나한테만 쏴. 일 등도 아닌데. 여기서 지름길 타자. 부스터 있으니까. 아! 아! 지름길 탈 수 있었는데. 아, 나한테 미사일 쏴서 못 탔어. 아, 잠깐만, 이거 우리 질 각인데? 우리 질 것 같은데? 지나 이거? 한번 봐볼게요. 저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일, 이 그런 거 몰라가지고. 과연 이길지. 결승전 깔끔하게 이기자 제발. 이겼어요! 최종 우승. 나있다. 이게 지금 일 트 만에 바로. 와. 이게 새로 나온 챔피언스 모드 저는 생각보다 재밌고 약간 아이템전을 필살기 아이템전으로 바꾼 것 같아서 저는 지금 너무 재밌고 또 한 번에 일 등을 하니까 최종 우승 하니까 전 너무 기뻐요 지금. 오늘은 챔피언스 모드를 해봤는데요. 저는 너무 재밌고 이게 만약에 더 발전돼서 인기가 많으면 랭킹전에도 나왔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은 챔피언스 모드 어떻게 생각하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안녕!